국민의힘 측이 그 뇌물 받아가지고 LH공사 압력 넣어가지고 포기시켰잖아요. 그 사이에 이 민간업자들이 저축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땅 다 사놨거든요. 뭘 믿고 샀겠습니까? 이제 이 부정대출을 봐줬다고 의심받는 분이 윤석열 후보죠. 제가 다시 시장이 되면서 제가 공공개발을 결정하니까 제가 얼마나 미웠겠어요. 4년 동안 일 못하게 공공개발 못하게 막아가지고 결국 포기하느냐, 민간의 일부라도 이익을 나눠주고 공공이익을 환수하느냐, 제가 그래서 결단을 한 거죠. 최대치로 환수하고 사업을 한다. 내가 안 하면 결국은 다른 시장에 들어오면 민간개발을 할 거니까. 또는 민간개발을 허가해주면 제가 아무 문제가 없죠. 그냥 허가해주면 되잖아요. 모든 시장, 군수, 도지사가 다 허가해주고 있으니까 민간개발하라고. 제가 거의 유일한 첫 사례입니다. 다 조사해보자. 대신에 나만 하지 말고 여기 관계된 거 다 하자. 대출은 왜 봐줬는지, 왜 묵인했는지, 대체 돈을 나눠 가진 사람들은 누군지, 그 돈 다 어디다 썼는지, 왜 국민의힘은 LH한테 압력 넣어서 포기시켰는지, 왜 성남시 의회 동원해서 성남시 공공개발 못하게 막았는지, 왜 하나은행은 대체 7천억이나 투자하면서 자기들은 배당을 안 받아갔는지, 이 종잣돈을 누가 냈는지, 이런 걸 조사하자. 그리고 특검은 공정하게 임명을 해야지 자기들이 임명하는 사람을 특검시켜가지고 나하고 관계된 부분만 조사하자라고 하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? 이건 결국 안 하겠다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받아들일 수 없는 불가능한 조건을 제시한 다음에 거기 연결시켜가지고 특검을 받으면 토론을 받겠다. 둘 다 안 하겠다는 뜻이었죠.